모히 베스트 4의 다른 컬러, 다른 사이즈를 제작하고 있어요. 이 베스트 같은 경우는 사이즈 조정을 할 때 무늬가 작은 경우는 무늬를 한 번 더 넣어서 사이즈 변경을 하면 돼요. 그 모히베스트 3 같은 경우도 한 무늬가 이거 5칸, 그래서 걔는 25코가 한 무늬였기 때문에 사이즈별로 이제 25코를 기준으로 해서 코늘림을 하면 되는데요. 얘는 지금 이렇게가 한 무늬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한 무늬씩을 더 넣게 되면 사이즈 차이가 너무 커지니까 얘는 그냥 이렇게 이 한 무늬를 두 번, 앞에 두 번, 뒤에 두 번 해서 총 4번 넣는 거는 고정으로 하고요. 그렇게 딱 네 무늬만 넣었을 때 얘는 지금 여기서 그냥 무늬가 4번 반복해서 1사이즈를 만들었고, 이 사이즈 같은 경우는 약간 사이즈를 키우기 위해서 무늬와 무늬 사이, 아마 몸의 옆부분이 될 거예요. 옆선이 될 건데 그 옆선에 무늬가 없는 그냥 기존에 있는 이 모눈뜨기만 더 넣어서 사이즈를 늘렸어요. 그래서 이 다음 사이즈 하나가 더 있어요. 총 1, 2, 3 사이즈 3개인데 세 번째 사이즈는 얘가 더 많이 들어가게 돼서 앞이랑 뒤에서는 꽃이 보이고 옆에서는 그냥 이 모눈뜨기가 보이도록 조절을 했어요. 이렇게 무늬가 클 경우에는 사이즈 조절이 이렇게 막 되게 쉽지는 않아서 고민 끝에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. 처음에 사슬뜨기로 기초코를 잡은 다음에 첫 번째 코랑 두 번째 코를 연결해서 원통으로 떠서 올라가는 방식이고요. 그렇게 해서 몸판을 원하는 길이만큼 다 뜬 다음에 어깨끈은 따로 달아줄 거고 여기 밑에 엣징도 따로 떠줄 거예요. 지금 얘 보시면 짧게 입을 수 있는 옷인데요. 근데 모든 사람들이 짧은 걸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그리고 저도 긴 걸 좋아하기도 하고 신장에 따라서도 길이 조절이 필요한데 이 꽃무늬를 기준으로 그래서 아래쪽이랑 위쪽에는 그냥 모눈뜨기를 넣었어요. 그렇지 않으면 얘를 이 위로 또 올리다 보면 꽃이 중앙에서 얘가 한 꽃이 이만큼이기 때문에 꽃이 중앙에서 잘릴 수도 있어서 잘리지 않게 요 세 개의 꽃을 넣고 나머지는 그냥 무늬 없는 요 모눈뜨기만 넣었는데, 그래서 모눈뜨기의 위치를 위에 아래를 동일하게 할 수도 있고, 이거는 지금 제가 입으려고 검은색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 무늬가 들어가기 전에 아래에 모눈뜨기를 많이 넣었어요. 그래서 꽃 같은 꽃이 입었을 때 가슴 부분에 들어가고 그 아래쪽으로는 그냥 이렇게 빈 칸이 보이도록 하고 싶어서 꽃이 애매하게 중간에 들어오거나 밑에 있으면 안 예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꽃은 위쪽으로 올리고 아래쪽을 이렇게 빈 칸으로 만들려고 지금 짜고 있어요. 그래서 얘를 조금 늘려봤는데 네, 요거는 다 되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작업하고 있는 실은 이사거의 보물린이라는 실이고요. 네, 이태리에서 만들어졌고 코튼 65%, 린넨 35%, 50g에 210m. 네, 찬물로 손빨래하고 눕혀서 건조하라고 해서 네, 저도 세탁을 다 물 받아서 찬물에서 해줬어요. 약간 수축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거는 근데 보통 코튼이랑 린넨 실은 물 세탁했을 때 수축이 있는 실들이 많아서 꼭 세탁 후에 게이지를 체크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컬러가 진짜 많아서 엄청 고민하다가 그냥 기본 컬러랑 이 컬러 같은 경우는 네, 속에 그냥 검정색이나 흰색이나 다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되게 막 튀는 색깔보다는 조금 무난무난한 색으로 골라봤습니다. 완전 한 컬러의 실이 아니라요. 얘 보시면 약간 아이보리랑 오트밀 색깔 같은 게 섞여 있어요. 얘는 그냥 블랙입니다. 얘도 보시면 민트색이랑 다른 컬러가 섞여 있어요. 이렇게 합사되어 있는 거라서 색이 좀 은은하고 예쁜 것 같아요. 아직 3 사이즈는 완성을 안 했는데 1 사이즈, 2 사이즈는 두 벌로 가능할 것 같고요. 3 사이즈는 다 뜬 다음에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근데 제가 지금 이거가 바늘 굵기가 달라요. 그래서 지금 바늘 굵기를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좀 떠서 세탁했을 때 단단함이 네, 달라가지고 이 중에 어떤 바늘 굵기로 하게 될지는 다 완성한 다음에 결정하고 그럴 것 같아요. 네, 잠깐 실얘기로 빠졌는데, 네, 이거 기초코 잡아서 사슬코 잡아서 원통으로 해서 무늬뜨기 하면서 떠서 올라가면 되고요. 다 한 다음에 여기 각각 여기다 실 연결해서 어깨끈 뜨고, 여기 실 연결해서 어깨끈 뜨고, 이 옷 같은 경우는 어깨끈에 무늬가 따로 들어가지 않고 이 빈칸에 모눈뜨기만 뜰 거라서 사실 여기서 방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쭉 떠서 여기까지 떠서 여기서 연결해 주셔도 되거든요. 이렇게 떠서. 근데 제가 이거 샘플 뜰 때 그렇게 떠봤더니 어쨌든 여기 연결한 부분에 연결한 티가 조금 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밑에서 떠서 올라간 다음에 어깨에서 연결을 해줬어요. 어깨 부분이 더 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. 그래서 그냥 편하게 하시려면 한 군데에서 코 잡아서 네, 여기까지 뜬 다음에 여기서 연결해 주셔도 되고요. 저처럼 각각 떠서 올라가서 어깨끈에서 연결해 주셔도 돼요. 그 다음에 편물 돌려서 밑에서 코 잡은 부분에서 다시 시작해 가지고 요거 엣징 둘러줬고요. 최대한 간단하게 뜰 수 있는 방법으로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얘는 지금 세탁을 하고 조금 이제 샘플을 많이 입어 보셔가지고 수강생분들이 그래서 이렇게 조금 되게 부드럽게 쟀는데, 얘는 지금 딱 떠서 물 세탁만 해놨거든요. 근데 얘가 바늘 굵기가 하나 가늘어요, 얘보다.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되게, 되게 각이 잡히고 좀 단단해요. 그래서 얘가 조금 많이 움직이게 되면 더 부드러워질지를 조금 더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늘 굵기는 추후에.
3사이즈 검정 색깔은 지금 한 볼을 다 떴고요. 제가 길이를 좀 길게 하고 싶어서 밑에 무늬 없는 모눈뜨기를 많이 넣었더니 실량이 왠지 두 볼로 안 될 것 같기도 해요. 지금 1사이즈랑 비교해 봤을 때 옆선을 이렇게 맞춰보면 이만큼이 늘어났어요. 이어서 마저 떠볼게요. 오늘 카페에서 뜨려고 들고 나갔었는데 못 떴어요.
어깨까지 연결됐고요. 밑단 뜨면 되는데 제가 길이도 좀 늘렸고 사이즈가 커지다 보니까 두 볼에서 요만큼 남았어요. 밑단 뜰 만큼은 안 돼서 세 번째 실 연결하려고 합니다. 지난번에 찍은 영상을 보니까 바람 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길래 제 테이블 바로 위에 에어컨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에어컨을 끄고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 너무 습하고 안 되겠네요. 처음 코 잡았던 사슬 부분에서 세 실 걸어서 짧은뜨기 뜰 거고요. 검은색 가위 좋아합니다. 이거는 브랜드 이름 보이시나요? 보이죠? 네, 두 개 같은 브랜드예요. 얘가 정말 딱 쓰기 좋은 사이즈이고, 그리고 가위도 되게 잘 들어요. 원래는 여기가 sewing 브랜드인데 이렇게 작은 가위들도 나와서 뜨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쓰는데, 전에 저희 수강생분들도 저희 다 같이 인터넷으로 주문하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요거 좋아서 갖고 다니기 편하게 요거 작은 것도 구매했는데 이것도 같은 브랜드예요. 근데 얘는 그냥 M만 써 있어요. 근데 뭐 손가락 들어가는 거 문제 없고 가위도 잘 드는데, 제가 이제 덩치에 비해 너무 작은 걸 쓰면 좀 그래 보여서 저는 주로 요거를 많이 씁니다. 그리고 요것도 M자만 써 있는데 같은 브랜드예요. 사이즈는 이렇게 가위는 다 잘 들어요. sewing 브랜드이고 워낙 유명한 브랜드죠. 추천합니다.
도안에 맞춰서 아래 밑단에 테두리 두 단 떠주고 마무리되면 다시 보여드릴게요. 새로 추가된 실 두 컬러 있어서 보여드릴게요. 얘는 그냥 느낌이 어떨지 한번 떠보는 거라서 완성을 목표로 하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요 정도 떴고요. 이게 62번 컬러예요. 그리고 떠보진 않았는데 요게 회색 컬러인데 지난번에 컬러 설명드렸을 때 얘랑 얘도 그냥 한 가지 컬러는 아니고 기본 컬러에 다른 색이 섞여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얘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지금 소개해드린 컬러 중에 이 검정색을 빼고는 다 뭔가가 섞여 있어요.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에서는 확실히 색깔이 잘 정확하게 표현이 잘 안 되더라고요. 물론 보시는 분마다 다 모니터 사양이 달라서 또 다르게 느껴지시겠지만 일단 제가 봤을 때 제가 실물로 보고 있는 실의 컬러와 사진으로 보는 컬러가 다르고 또 그걸 모니터로 옮기니까 또 조금씩 달라서 네, 조금 선택하시는데 어떠실지 잘 모르겠어요. 얘가 0번, 30번, 회색이 41번, 46번, 62번 이렇게 5가지 컬러 준비했고요. 오늘은 한 가지 이걸 처음에 말씀드렸어야 됐는데 제가 그때 뜨는 것만 신경을 쓰느냐고, 네, 이렇게 어제 만난 친구들이 떠준 스와치예요. 저희 옷에서 그 꽃무늬 제외하고는 다 이렇게 빈칸이 있는 한길긴뜨기 모눈뜨기여서 그걸로 떠줬는데, 우선 조금 다른 건 저희가 뜨는 건 원통뜨기이고 얘는 이렇게 평면으로 뜨느냐고 왕복뜨기로 떴어요. 거기에서도 약간의 차이는 생길 수 있어요. 근데 그것도 그렇지만 이 두 친구도 지금 같은 실 같은 바늘을 사용했는데 게이지에 약간 차이가 있어요. 이게 요만큼 봤을 때 요만큼 차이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저희 코수가 이제 거의 300코 앞뒤로 있기 때문에 그렇게 코가 많아지면 당연히 요게 하나의 작은 차이도 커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리고 이 실은 세탁했을 때 저는 변화가 있었어요. 저는 그냥 찬물에 세탁을 했는데 세탁 전과 후가 변화가 있었어요. 검정색을 예를 들면 거의 3cm 정도 줄었거든요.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건 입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그냥 원작실이 이거고 바늘을 모사용 4호 사용했으니까 나도 그냥 이걸 모사용 4호로 떠야지 하고 떴을 때 저랑 게이지가 맞지 않으면 옷의 크기가 제가 제시한 사이즈가 나오지 않아요. 그래서 게이지를 꼭 제한 드리고 꼭 세탁 후 게이지로 체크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, 이 실로 떴을 때 제 옷은 이 정도의 코의 크기가 나왔고 그걸 기반으로 했을 때 옷 사이즈가 최종적으로 이 정도 나올 거다라고 제시를 한 거기 때문에 맞지 않으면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. 근데 다른 게이지 그대로 뭐 코수를 조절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럼 이제 일단 코의 크기가 다 저랑 다르다는 거잖아요. 그럼 얘보다 더 성글 수도 있고 더 단단하게 빡빡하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코의 느낌 자체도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그것보다는 바늘의 굵기를 조절해서, 그러니까 코가 저보다 더 크게 나왔어요.
그러면 바늘을 더 가는 걸로 바꿔주면 약간 코들이 바늘 굵기가 가늘어지니까 조금씩 줄어들거든요. 그렇게 해서 조절하시거나 아니면은 저보다 더 빡빡하게 조그맣게 나왔어요, 이 사각형이. 그러면 바늘을 조금 더 키워서 코의 크기를 키워주면 네, 요거 조정이 조금 되겠죠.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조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. 그리고 코와 단의 비율이 사람마다 달라요. 그래서 코는 게이지가 같은데 단은 다를 수도 있거든요. 이게 다 뜨는 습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저희가 손으로 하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. 기계처럼 똑같이 다 나오지 않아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해가 있으셔야지 되시고요. 저는 먼저 코를 맞춰요. 코랑 단이랑 게이지가 다 다른데 일단 코를 맞춰야지 이 단면이 결정이 되니까요. 결정된 단면은 더 늘릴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가슴 둘레, 내가 원하는 가슴 둘레에 맞춰서 뜨려면 일단 코의 게이지를 원작과 맞추는 편이고요. 그래도 얘는 단의 길이는 조금 수정이 가능하잖아요. 저보다 단이 짧게 나오시는 분들은 단을 더 뜨면 되는 거고, 저보다 단이 길게 나오시는 분들은 단을 조금 더 줄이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단은 뜨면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는 단과 코가 다 다르다면 일단은 코 게이지에 제 게이지를 원작 게이지에 맞추는 편이에요. 그렇게 해서 꼭 게이지 체크를 먼저 해주시고, 소품이라면, 가방 같은 소품이라면 조금 작아져도 조금 커져도 네, 원하는 사이즈가 아닐지는 몰라도 사용은 가능하거든요. 근데 옷은 네, 맞지 않으면 입을 수가 없는 옷이 될 수도 있어서 항상 옷을 뜰 때는 번거로워도 스와치를 떠서 세탁해서 건조를 완전히 시킨 다음에 게이지를 먼저 원작과 비교해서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조정이 필요한 부분은 조정을 하셔서 떠주시면 돼요. 원작실이 아닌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안내를 드릴 수가 없어요. 굵기도 다를 수 있고 소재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는 네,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고 실의 특성이 다른 거라서 원작실인 경우에는 게이지가 다를 경우 바늘 굵기로 조절해서 원작 게이지와 최대한 가깝게 맞춰 달라 라고 네, 안내를 드릴게요.